네, 장맛비가 굉장히 심하게 내리고 있죠. 출근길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비 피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밤 월가는 뭐 큰 움직임이 없었고요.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 선이 위태위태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지금 유럽에서 그 이씨비, 그러니까 유럽 중앙은행 연 그 행사에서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예, 제일 중요하다. 인플레이션 막는 것이, 그런 얘기를 했고, 어, 일 분기 지디피가 이제 확정치가 나왔는데, 에, 미국 경제는 일 분기에 좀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어, 지금 방송하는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오전 일곱 시 사십삼 분이고요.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또 디지털 자산시장의 움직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오후에 갑자기 그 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오후 방송을 제가, 어, 약속을 못 지키고 하지 못했는데요. 그 저도 뭐 어쩔 수 없는 <laughs> 상황이 하나 생겨가지고 예고도 못 드리고 오후 방송을 좀 스킵을 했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삼 대 지수들인데요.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그 다우존스만 조금 뭐, 어, 오르고 나머지는 뭐 그야말로 약보합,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다 할 경제 지표나 또 파월 의장의 코멘트가 뭐 색다른 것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은 정체 상태였고요. 그런데 이 commodity, 상품 시장하고 채권 시장에서는 상당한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어, 국제 유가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금 가격도 어, 좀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상품이 다시, 에, 그러니까 상품 가격 자체가 조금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이 참 아이러니인데 놀랍게도 삼 퍼센트에 다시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 아, 수익률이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채권 삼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삼 점 이 퍼센트, 오 년 만기가 삼 점 일삼 퍼센트. 약간 이제 오 년과 삼십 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이 오 년과 십 년은 좀 뒤집어져 있는 상태죠. 그 수익률이. 이게 이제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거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되다 보니까 채권 시장으로 돈이 몰리고, 그래서 채권 가격은 올라가는, 그래서 채권 수익률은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좋은 시그널은 아닌데, 보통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주면 아까 보여드렸던 뭐 금 가격이나 이런 상품이 좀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죠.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와보면은 뭐 비트코인 이만 달러, 이더리움은 천백 달러 수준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 우선 제롬 파월 의장은 뭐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어, 노동시장이 강력하고 경제가 이제 어느 정도 튼튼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이 퍼센트로 갈 수 있다. 그런데, 어, 연착륙이라고 하는 것이 갈수록 좀 힘들어진다, 어려워진다, 이런 얘기도 하고, 아까 보여드린 이제 채권 수익률이 역전되는 것이 경기 침체를 시-, 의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파월 의장의 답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라는 <laughs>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인플레이션을 빨리 이 퍼센트대로 되돌리는 거다. 그렇게 해야만 더 큰 문제를 막을 수 있다. 계속 인플레이션을 강조를 하는 거죠. 경기 침체를 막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다. 인플레이션을 막는 게 문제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반응이다 보니까 주식시장도, 어, 그냥 제자리 걸음, 그다음에 디지털 자산시장은 이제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뭐 쓰리에로 캐피탈이 결국은 파산 선고를 받았잖아요. 그런 문제들, 그다음에 숨겨져 있는 그 뭐 자잘자잘한 거래소들의 연쇄 파산 움직임, 뭐 뭔가 좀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돼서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가 다시 간당간당한 그런 상태죠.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방송 제목에도 썼지만 이 금리의 움직임과, 어, 이런 것들이 시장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좋지 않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로 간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인데 보시는 것처럼 삼 점 사 근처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최근에는 이 그 금리 움직임을 보면 이게 꼭지를 찍고 내려오는 게 보이고요. 이거는, 어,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렇게 확 내려가요. 쭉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뚝 떨어졌던 거고, 이게 반등을 했다가 다시 재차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이제 인플레이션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로 계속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어, 채권 수익률이 지금 내려가서, 어, 채권 수익률이 내려가면은 금리가 이제 좀 안정된다고 하면 나이스, 나스닥이나 이런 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가, 어, 과거처럼 금리가 내려갈 때 안정적으로 유동성이 공급되는 게 아니라 지금 유동성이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기 위한 자극 요소가 아니고, 어, 안전한 곳으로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시장이 움직이지 어려, 어, 주식시장이 상승하기가 어려운 거고, 어, 덩달아서 지금 암호화폐 진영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얘를 보면 좀 다소의 온도 차이가 보여요. 뭐냐면 지금 까만색 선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예상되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오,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구, 구성하는 기업들의 수익 전망치예요. 월가에서 생각하는. 그 다음에 까만, 어, 빨간색 선은 실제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그러니까, 어, 수익 전망치는 계속 좋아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주가 지수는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괴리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일 그 주식 중에서 암호화폐 관련 주식 중에 제일 힘든 게 코인베이스인데, 코인베이스는 뭐 상장한 이후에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주가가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런데 코인베이스의 그 수익이나 이런 전망치를 보면 주가가 이, 이걸, 이거대로 계산을 해보면, 이피에스를 계산하면 코인베이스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올라야 돼요. 그 수익하고 비교해보면. 그러니까 이제 괴리가 확 벌어진 거죠. 어, 어떤 기업의 펀더멘탈한 수익 전망치와 현재 주가가 너무 괴리가 심한 그런 언밸런스한 상태가 돼 있는 거죠. 그런데도 코인베이스 주식을 지금 사러 들어가기가 조금 애매한 거죠. 워낙 그 이 시장 심리가 안 좋은 상태니까. 그래서 온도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 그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보기에도 어, 어, 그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해서 시장 움직임이 굉장히 출렁출렁 거릴 수 있다는 거고, 이게 이제 하반기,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그 무슨 음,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은 이제 이번에 지 세븐 회담하고 지금 나토 회담이 열리고 있는데, 나토가 이제 뭐 중국도 뭐 살짝 건드려 보기도 하고 이런 상태고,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을 하기도 하고 뭐 이랬잖아요. 중립국이었는데, 어, 이게 해결이 돼야 돼요. 이 뭔가 불안정하잖아요. 그 정세가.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될 거다 이런 얘기가 슬슬 나오거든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게 남아있는 한 뭔가 이렇게 해보기가 어려워. 뭔가 해보기가. 금리도 그렇고 물가도 그렇고 지금 왜냐면 어, 유가가 지금 내려온다고 하지만 이게 그 어떤 수요 공급이나 이런 차원에서 안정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어, 뭔가 이제 overshooting 됐던 게 경기 침체가 될 것 같다고 하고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뭔가 아직 변곡점이 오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연준은 계속해서 금리 인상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석유 가격이나 뭐 공급망 문제에서 발생하는 그런 서플라이 쪽에서 오는 인플레이션은 연준이 뭘 어떻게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연준 입장에서는 계속 금리를 올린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엄한 허리띠를 졸라매게 하는 그런 거죠. 사실 문제를 일으킨 거는 석유하고 공급망 쪽인데 그거는 연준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그러면 어, 침체로 가는 거다. 그러다 보니까 에스앤피가 이렇게 떨어지고 대신 기업 전망은 아직 내려오지 않고 있는 그런 이제 현상이 나타나는 거라서 어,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를 이렇게 정신을 차릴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도이치뱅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연말 가격을 이만 팔천 달러를 예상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도이치뱅크가 볼 때에는 당분간 암호화폐는 에스앤피 오백, 그러니까 주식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주식이 좀 반등을 하고 이러면서 올라가긴 할 텐데, 그러면서 제시한 게 이만 팔천 달러예요. 지금 이만 달러 수준이니까 그러니까 별로 재미를 못 보는 거죠. 우리가 이걸 삼만 달러가, 삼만 달러가 강력한 저, 저 지지선이었는데 그게 무너진 다음에는 그걸 도달하는 것조차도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왜냐면 삼만 이천 달러 뭐 이 언저리가 그 일론 머스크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산 평단가가 그 정도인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는 여전히 안 좋은 건데, 어, 더 흥미로운 분석은 뭐냐면 도이치뱅크는 비트코인을 금에 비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다이아몬드 같다는 거거든요. 그럼 오, 금보다 더 <laughs> 비싼 다이아몬드, 금보다 좋은 다이아몬드네? 그러면 비트코인 좋게 평가한 건가? 근데 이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아요. 금은 어쨌든 스테이블하게 그 세이프 헤븐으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다이아몬드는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대중적인 commodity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 몇몇 다이아몬드 도매상들, 대기업들이 컨트롤을 하는 마켓이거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약간 네거티브한 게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금하고 비교될 때에는 이게 mass adoption으로 가는 거고, 그래서 대체 통화의 어떤 능력도 있는 거고, 그래서 같이 저장고 능력도 있는 거고, 한 포지티브한 그런 게 있어요. 금하고 비교가 될 때에는. 근데 이게 다이아몬드하고 비교가 되면 어, 소수의 사람들이 이거를 이끌어가는, 그리고 변동성도 굉장히 심한 그런 걸 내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접근은 그렇게 썩 좋은 분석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제 일단 도이치방크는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나 시장에 대한 대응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금보다는 다이아몬드 시장의 성격을 갖는다 하는 거고, 더군다나 이제 주식을 따라가야 되는 묘한 상황에 있고, 그래서 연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이만 팔천 달러 정도라고 하는 식으로 분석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금하고 비교한 사례는 많이 있잖아요. 그 비트코인을. 근데 이제 다이아몬드적인 성, 성격을 얘기를 한 거여서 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 뭐 비도 굉장히 많이 오고 여러 가지로 좀 뒤숭숭합니다. 아주 좋지 않은 사고도 하나 있었잖아요. 그 완도에서 일가족이. 또 거기에 또 루나가 또 등장하는 바람에 아주 가, 어, 마음이 편치 못한데, 어쨌든 그 시장이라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디지털 자산 시장이라는 게 지금 당장의 어떤 효과나 이런 거보다도 어, 먼 미래에 어, 새로운 어떤 영역을 개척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더 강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아, 그런 불행한 일들이 좀 이 시장을 매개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무거운데, 어쨌든, 어, 뭔가 이제 우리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되고, 그 새로운 시장을 만든다는 입장에서 과연 기존의 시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그게, 어, 거기에 그 가격을 만들어내는 요소가 뭐고, 이런 것들을 좀 차분하게 한번 배워보자. 이런 차원에서 저희가 클래스 백일하고 이런 강좌도 만들고 했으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엊그저께 있었던, 화요일날 있었던 우리 그 모멘터스의 NFT 관련 토론은 풀 버전을 지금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들어보시면 굉장히 그, 아, 이런 식으로도 엔에프티가 발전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멘터스의 저희 디스코드 안으로 들어오셔서, 어, 주고받은 텍스트도 보시고, 그다음에 유튜브의 영상도 참여해 주시면, 어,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경기의 상황, 어, 전체적인 경제 상황은 지금 recession 신호를 강력하게 내보내고 있죠. 미국의 지디피도 마이너스 성장이 되고, 그러나 기업 수익은 여전히 높은 것처럼 일단, 음, 조사가 되고 있어서 그런 온도차가 심하다. 그리고 도이체방크가 연말에 비트코인이 이십팔 케이까지 갈 것이다. 그러나 이게 좋은 의미에서, 어, 어떤 세이프 헤이븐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다이아몬드처럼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보고서를 냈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오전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따 오후 네 시 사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